약간 뭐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 있을 때는 진짜 리얼이죠.
뭐를 심해?
진짜요? 자, 이 뭐 택시 뭐 바꿔 탈 수도 없고 지금.
그 현지인들은 교동반점에 안 가.
안 가요? 아, 교동반점 안 가고 여기 온답니다. 여기를 강추해 주셨어요. 땀이 한가득. 아, 묵직하게 올라오는데? 저는 사실 바다 왔으면 또 갑각류 쪽을 먹는 게 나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갑각류 먹어야지. 게 먹어야지, 게.
바다 보고 바다 냄새 맡으니까 또 게가 먹고 싶네.
자, 택시 잡아서 뭐 게 맛집을 한번 가봅시다.
네. 네, 일단은 약간 뭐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 있을 때는 진짜 리얼이죠.
여쭤봐야지. <laughs> 뭐를 심해?
예.
아, 짰다고?
아, 이게 막 절대 아닙니다.
아, 짜가지고 이렇게 맛집으로 안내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했다고?
예. 예, 예, 그런 거 없어요.
아이고, 피곤해. 그러기에는 우리가 너무 피곤해.
예, 바로 이제 택시 잡아가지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탱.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맛집을 찾고 있는데 갑각류 요즘에 먹을 만한 게 뭐가 있나요?
아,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예. 아, 그래요?
좀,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진짜요?
아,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예.
서울이신 것 같아, 되게.
의정부예요, 의정부.
아, 의정부.
아, 의정부 분.
아, 예. 아, 부대찌개는 잘하시겠다.
진짜 리얼 맞죠, 여러분들? 자, 이 뭐 택시를 뭐 바꿔 탈 수도 없고
수고하십시오.
택시가 많은 곳으로 왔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게나 갑각류 맛집 괜찮은 데 있으시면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아, 이 동네에서 안 드신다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가시는 대로 그러면 가주실 수 있나요?
네네.
교동 짬뽕이 원래 저희 같은 외지인들은 제일 맛있는 데라고 하거든요. 전국 5대 짬뽕이라 그래가지고 누가 5대라고 맞춰놓은 줄 모르겠는데, 그러면 여기 현지인 분들은 거기보다 여기를 더 많이 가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아,
그 현지인들은 교동반점에 안 가.
안 가요?
아,
아, 다 온 것 같다. 야, 이런 데는 저희가 알 수가 없는 건데, 이런 데.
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야, 이런 데는 사실 진짜 이 깊숙이 있잖아요. 여기 진짜 박혀 있어.
여기 그냥 가정집이에요, 옆에.
야, 여기 현지인 맛집이라고 하니까
콩나물 들어가나? 콩나물 향이 나는데.
들어가 볼까요?
예.
벌써부터 사람이 많으시네. 아, 여기 짬뽕이 면하고 밥밖에 없어요. 탕수육도 없나 봐.
진짜?
응.
탕수육도 없어요? 진짜 탕수육이 없다.
해물 짬뽕, 해물 짬뽕 밥, 이렇게 짜장면도 있긴 있네.
짬뽕 밥, 짜장면.
여기 뒤에 테이블 나오는 거 봤거든요.
나도 봤어.
예사롭지가 않은데 기사님이 자신감이 넘치셨거든요. 아, 이거 안 간다고, 절대 왜 강추한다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저는 사실 짬뽕이 뭐 짬뽕이지 이렇게 했는데 일단 비주얼은 상당하네요.
아, 절대로 후회 안 할 거라고 얘기를 하셨어. 나는 한 가지, 탕수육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탕수육이 없어요.
기본으로 두세 사람 오시면 탕수육을 시키거든.
네.
그거 없이 그냥 짬뽕만 하시는구나.
짬뽕으로 가는 거죠.
짜장.
네. 그리고 아침 일찍인데도 이미 손님이 들어서고 있네.
그러니까.
불소리만 들어봐도 바로바로 미리 해놓.
짬뽕 국물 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볶아가지고.
예. 예. 야채 지금 불만 내서 지금 소리만 들어도 LPG 가스야.
그렇지.
<laughs> 해물이 많으니까 이 껍질통 큰 거 하나 주고 양파 단무지하고 희한하게 해물이 얼마나 많으면 이 소스를 줘.
해물 찍어 먹는 소스 주는 짬뽕집은 처음이네. 와, 나옵니다.
와, 대단하다.
와,
대박인데요. 홍합 베이스고 해산물에다가 오, 새우까지 먹어봐야 돼요. 오징어도 비싼데
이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후추를 팍 뿌리셨어. 이거 맵겠네.
형님 홍합 많이 들어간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귀찮아서 안 좋아하는 거지. 홍합 자체는 맛있는데.
일단은 홍합도 생홍합입니다. 생물홍합, 냉동 아닙니다.
진짜 얼큰하다.
그래요?
마지막에 뿌린 후추가 굉장히 좀 매워. 칼칼하게.
먹어볼까요? 아, 맛있네.
네.
교동짬뽕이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네.
거기는 이렇게 올라오는 비주얼은 아니더라고.
거기야말로 후추 맛이 더 많이 나잖아요.
아, 돼지고기 없어요. 맛에서도 그렇고.
네.
야, 오징어 다리 봐봐. 오징어 다리를 겨자 소스. 이 소스가 양장피 소스 같아요, 맛이. 됐어, 됐어.
양이 상당해요. 면은 굵은 면 아니고 얇은 면.
곱빼기 향이야. 그릇이 우선 크잖아, 이게. 아.
아, 맛있네. 일단은 간이 엄청 세죠? 엄청 짭짤하죠, 진짜.
아. 그래야 맛있거든.
네. 여기서 더 간하면 짜지겠어, 약간.
보니까 뭐 홍합하고 게는 보통 중국집에서 쓰는 거하고 비슷한데 오징어가 좋네, 오징어.
네. 네. 오징어가 많이 들어갔어.
네.
진짜 오징어.
상태가 진짜 좋아요.
아, 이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못 먹겠다.
후추 맛이 굉장히 매워.
와. 아, 좋은데요, 그래도?
깔끔해요.
깔끔하네.
특색은 후추야. 후추 매운맛이 굉장히 강해.
근데 이 강릉 짬뽕들의 이 교동 짬뽕도 가면 후추를 엄청 많이 넣어요.
특징이.
이거보다 더 넣어요.
더 넣어, 이거보다?
그냥 후추 짬뽕 같아. 불맛 같은 거 느껴지세요?
불맛 안 느껴져.
불맛 거의 안 느껴지죠.
안 느껴져. 보면 여기도 양파가 태운 자국이 없잖아요.
아, 근데 요즘에 너무 불맛으로 맛집 하는 데가 너무 많아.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해. 자연스럽게 불이 확 오버돼가지고 살짝 그을린 건 괜찮은데.
요즘에 약간 그런 짬뽕집들이 유행하고 있는데 오히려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동생, 우리 밥 하나 시킬까? 공깃밥 하나 주세요. 예.
저 조금만 넣으세요.
조금만. 아니, 그래도 살짝 불려가지고.
맛만 보고. 아.
와. 땀이 한가득이시네.
아, 묵직하게 올라오는데?
아,
여기 온돌방에 누워있으면 등이 좀 지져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참맛탱구리.
참맛탱구리.
아, 짬뽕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와, 더워요, 더워.
아, 짬뽕 어땠어요?
솔직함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일단은 기사님이 왜 추천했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양에서 양만 딱 봤을 때 만족감이 딱 와요.
양이 많아.
그래서 첫입 먹었을 때 그 자극적임 있잖아요.
예. 아우, 짜.
너무 좋아요. 근데 홍합을 굉장히 많이 넣어주는데 그 홍합에서 나오는 짠맛 있죠.
<laughs> 짠맛이.
그게 혀를 아릴 정도로 좀 간이 좀 많이 센 편이고, 그리고 짬뽕 자체는 오징어를 좀 많이 넣어줘. 그게 장점이에요.
많이 넣어줘.
그러니까 양 많고 오징어 많이 넣어줘서 장점이긴 한데 사실 요 정도는
좋아요. 동네에서도 잘하는 집은 비슷하다. 저는 다 괜찮았는데 후추를 좀 걷어내고 먹어보고 싶은 생각은 분명히 들었어요.
네. 형님은 이제 후추 부분이 너무 자극적으로 다가오셨구나. 근데 누가 먹어도 짬뽕 좋아하는 사람은 맛있다고 할 거예요. 그죠? 네.
맞아요. 괜찮은 퀄리티인 거는 확실해요.
네.
진짜 맛집은 맞아.
근데 저는 교동 짬뽕도 먹어보고 이것도 먹어봤잖아요.
네. 예.
교동보단 이게 나아요. 교동은 후추 더 심해요.
더 심해.
네.
여기가 좀 나은 것 같다.
여기가 좀 더 깔끔합니다.
<laughs>
기사님 덕분에 또 맛있는 짬뽕도 체험하고 이 문어 잡은 것도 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어제.
네.
그러니까 뭐 매번 즐겁지만 이번이 더 즐거웠어.
더 즐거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어디 가지 우리?
하늘 한번 비춰주세요. 하늘.
하늘?
비행기 한번 타야죠. CJ에서 돈 좀 써주세요.
해외로 산도 갔고 바다도 갔으니까 이제는 좀 하늘로 가는 거지.
<laughs> 어딘지는 여러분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앙빼불띠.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 좀! 엥.
마탱 안녕.
룰루루룰 룰루루룰루.
룰루 룰루룰루 룰.
유하. 아니, 우리 드디어 비행기도 탔어요. 해외 같습니다. 해외로. 여긴 진짜 완전히 해외입니다. 여기 사업각인데?
사업자 대 사업자.
이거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우리가 합니다. 아, 기가 막혔다.